초급자를 위한 기본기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여러분이 설정한 modifier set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네 개의 modifier set을 설정한 상태인데, 만약 맥스를 새로 설치하거나 새로운 버전이 나왔을 때 또는 다른 컴퓨터에서 맥스 작업을 할 때 나의 modifier set을 세팅해야 될 경우도 있잖아요. 그럴 때 항상 새로 세팅하는 게 아니라 한번 세팅해 놓은 것을 그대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현재 맥스 버전은 이천이십삼 버전이고 새로운 버전인 이천이십사 버전이 나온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삼 버전에 세팅한 modifier set을 이천이십사 버전에 세팅해 보도록 할게요. 이천이십사 버전 같은 경우는 물체가 있을 때 modifier에 기본 세팅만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종료하고 쓰리디 맥스가 설치가 되면 사용자 폴더 안에 app 데이터 안에 local 안에 Autodesk 그 안에 쓰리디 맥스가 있습니다. 쓰리디 맥스 버전별로 이렇게 폴더가 표시되는데 이천이십삼 버전에 있는 modifier set을 가져와야 되기 때문에 이천이십삼 버전에 이엔유에 쓰리디 맥스 아이엔아이 파일을 설치되어 있는 메모장이나 WordPad로 오픈합니다. 이렇게 오픈하게 되면 쓰리디 맥스에서 설정했던 설정값들이 다 저장되어 있는 상태인데 컨트롤 F키로 찾기 명령으로 modifier라는 명령을 입력한 다음에 찾기를 합니다. 그럼 modifier set이라는 부분으로 이동하게 되는데 modifier set 안에 보면 여러분이 설정한 그룹이 보입니다. 이렇게 제가 설정한 그룹은 공공 에이까지입니다. 그래서 modifier set 부분부터 아래쪽으로 선택해 줍니다. Shift 키를 누른 상태로 End 키를 누르면 해당하는 줄의 끝까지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상태를 복사합니다. 컨트롤 C로 복사하고 현재 파일은 닫습니다. 쓰리디 맥스 폴더로 다시 이동한 다음에 쓰리디 맥스 이천이십사 버전 그리고 이엔유 폴더 안에 있는 쓰리디 맥스 아이엔아이 파일을 다시 오픈합니다. 원본 파일을 유지하고 싶으면 복사해 두거나 제자리에 복사해서 복사본을 하나 더 만드시면 됩니다. 더블 클릭으로 파일을 연 다음에 가장 아래쪽에 붙여넣기 할게요. 이렇게 해서 modifier set을 붙여넣기 합니다. 파일을 저장하고 닫습니다. 이제 쓰리디 맥스 이천이십사 버전을 다시 실행해 볼게요. 맥스가 실행이 되면 modifier를 확인해야겠죠. Modifier 패널로 이동한 다음에 modifier 리스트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게 되면 내가 설정했던 modifier set이 그대로 들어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modifier set을 이동할 수 있죠. 약간 번거로운 작업이긴 한데 그래도 다시 세팅하는 시간보다는 빠르게 원하는 세팅을 계속 유지할 수 있으니까 이런 방법으로 여러분의 modifier set을 다른 컴퓨터에서도 세팅하고 사용하면 되겠죠. 쓰리디 맥스를 할 때 기본기도 중요한 부분이니까 이런 내용도 있다고 보시고 재밌게 맥스 작업하시면 좋겠네요. 다음 시간엔 더 재미있는 맥스 기본기로 만나요.